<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나와줄래? 맞죠? 나와주시겠어요? 나오세요. 그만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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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만지라고. 오늘은 다운이 결혼식 가는 날 힘 좀 줬어요. 오래전에 산, 어, 브랜드 이름 생각이 안 나. <laughs> 오래전에 산 르메르 블라우스 입고 오랜만에 꺼내든 발렌시아가 가방이랑 오래전에 산 와이씨엠 팬츠를 입고 멋을 단단히 부리고 갑니다. 진주 귀걸이. 그리고 평소에 진짜 안 끼는 프로포즈 반지. 결혼식 가거나 이럴 때만 꺼내서 끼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예쁘죠? 현지가 선물해준 립밤. 와, 지금 입술 문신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너무 만족해. 부었나? 늦진 않겠지?
알았어.
왜? 부끄러워? 결혼식 갔다가 어, 우리 중국 바이어가 매장에 온다 그래서 잠깐 사무실에 들렸어요. 오늘의 복장. 아, 일요일날 사무실 미팅하고 집에 가서 뭐하지? 청소하고 이른 저녁 식사하고 빨래도 돌리고, 그리고 오늘 저녁 때는 남편이랑 처음으로 러닝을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너무 오늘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러닝을 예전에는 혼자서만 이렇게 깔짝거리기만 해봤는데, 제 저희 헬스장 트레이너 선생님하고 십일월 달에 십 킬로미터 마라톤을 나가기로 해서 지금 겁도 없이 도전을 해볼 예정입니다. 무서워! 자리예요. 엉망이죠. 방금 뜯어본 선물과 샘플과 컵들, 시월 달에 몰려있는 결혼식 청첩장들, 엉망입니다. 몰랐어요.
갑자기 갑자기 처음 처음 저 지금 먼데이에디션 가는데 실장님을 만나서 너무 반가워.
안녕하세요. 우연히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안녕, 짱짱이 엄마.
아, 짱짱이 짱짱 안녕.
<laughs> 역시 맛있는 거 먹으러 올 때는 둘이 오면 좀 많이 못 시켜.
아쉬워.
아, 이런, 이런 중국식 음식 좋아하는구나.
저는 일단 좀 어.
나도.
맛있겠어, 맛있겠어.
감사합니다. 음. 이건 뭐야? 오리? 닭고기. 닭고기. 오늘은 명절을 맞이하여 어디 가죠, 우리?
흔들바위.
흔들바위! <laughs> 지금 세 시간 걸려서 흔들바위를 먹겠다며 출발을 했습니다. 맛있겠다. 어제 머리를 새로 했고 우리 세 시간 동안 뭐 해야 되지? 아, 나 거치도 안 가져왔다 또.
나 휴게소에서 하나 사줄게.
어, 바본가 봐. 아니야, 이왕 사는 거 좋은 걸로 사야지.
휴게소에서 하나 사줄게, 좋은 걸로.
있을까? 있겠지? 좋은 거 있을 수도 있겠지? 돌아올 때 다섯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돌아와서 우리 러닝 꼭 하기다.
알았어.
내가 오빠 러닝을 몇 번 안 해봤잖아. 이상한 변화가 생기고 있어.
무슨 병원?
배꼽이 모양이 약간 <laughs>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
배꼽이?
어, 그런가 봐.
뱃살이 빠져서?
이거 잘하면 일자 배꼽도 되겠어. <laughs> 열심히 하면.
와, 나는 러닝을, 러닝을 한 뒤로 입이 터져가지고
응. 나는 잠이 너무 많이 와. 잠이 너무 늘었어.
너무, 나는 너무 너무 배가 고프고.
나는 배도 고픈데 <laughs> 각자 서로 얘기해. 근데 우리가 엄청 어 오빠 저 뭐야 뒤에 걸레야?
음, 맞아.
<laughs>
차 닦고 빨아가지고 널어놨어 내가.
아, 우리 엄청 막 무슨 십 킬로미터 달리고 심지어 오 킬로미터도 아직 <laughs> 달성 못했잖아. 그리고 이틀 한 번씩 달리는데도 이렇게 힘들면 적응하는 그 단계지.
걸레 치워줘?
아니야, 괜찮아. 새 신을 신고. 개구리집, 개구리.
어디 좋은 거지? 개구리는.
그 정력? 그 동네 어디야, 오빠? 여기 되게 이쁘다.
저, 거, 저 건너편이 하남일걸?
어, 강원도 가는 느낌 납니다. 아직 강원도 아니야?
나 잘 모르겠네.
길 잘못 들어선 거야?
음.
근데 예쁘다. 아, 예뻐, 예뻐. 와. 벽아, 이 평창. 평창 흔들바위. 산채 정식 전문점. 아.
네네.
네.
저희 한 개 더 구입 빼고 다 리필 가능하니까 필요하면 불러주세요.
아, 네. 여 솥밥이 나오고. 오. 고등어를 빼먹을 뻔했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진짜 세 시간 기다린 게 아쉽지가 아깝지가 않- <laughs> 카메라 들이대니까 마, 말을 못하겠네.
<laughs> 그치? 우리가, 우리?
우리 다닌 지 몇 년 됐지? 한 사, 오 년, 사, 년 됐나?
종수 때문에, 그지? 코로나 때 우리가 트르, 저기 등산 처음 하면서 오게 된 거니까.
어, 음.
갑작스런 상해행. 새로 산 콰니백. 언제나 멀티탭을 가지고 다니는 연진이. 이게 뭐였지?
브로콜리, 브로콜리, 뭐 리코타, 주키니 다 들어갔어.
브로콜리니 뭐 어쩌고였지. 맞아 맞아. 와, 트러플 프렌치 프라이. 콤부차를 시켰습니다. 너무 예쁘게 나온다. 상해 팝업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신천지몰이라는 백화점이고요. 여기 콴이라는 브랜드랑 저희 먼데이에디션이랑 같이 공동으로 팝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스텝이 지금 가격 태그를 디피하고 있고요. 저희 물건들이 이렇게 디피를 막 마쳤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꽃이 들어올 거예요. 상해는 여전히 덥습니다. 서울이 더운 것처럼 상해도 더워요. 이 더위는 언제쯤 물러갈까요? Gifting your day.
어떻게 딱 정말 이것만 딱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음. 아, 광이.
That's me.
어, 조심.
얘 보고 와. 응? 자기가 부끄러워. 그러니까. 모델 자기가 다시 머리 묶어달라고.
그대로 예쁘고 이 펄하고 지금 너무 그냥 느낌이 좋은 것 같아. 내.
디올 브랜드 아니 자동.
볶음밥 하러 왔어요.
건데요.
네.
메이플 하나랑요.
네.
그러니까 내놔.
어.
내놓을 때까지.
갑자기 길거리에서 만난 오리와 닭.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어디가? 저기 허.